네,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요, 2006년도에 출제된 문제인데 어떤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예, 2006년도 12번 문제네요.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은 한유의 잡설 중 말에 대한 글의 일부이다. 이 글의 천리마가 처한 상황을 표현한 성어를 한자로 쓰시오. 2점짜리 문제네요. 사실 이 한유와 관련된 문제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풀었죠. 한유 잡설. 다른 말로는 이 마설이라고도 하죠. 천리마에 관련된 얘기인데 이 문제만 보고도 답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번에는 좀 독특하게 이제 사자성어, 천리마가 처한 상황을 사자성어로 쓰시오. 그래서 땡, 제, 땡, 땡. 한 글자는 알려줬어요. 제, 제주 제자죠. 제주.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다 해석하기엔 시간이 좀 부족하고요. 대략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보죠. 세상에는 있다, 백락, 연후, 그러한 연유에 있다, 천리마. 이 첫 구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백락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말 전문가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말 전문적인 말 조련사. 이 세상에 백락이라는 훌륭한 말 전문가가 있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뭐가 있다는 거예요? 천리마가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 천리마, 상유. 천리마는 항상 유, 있었다. 이, 그러나, 그러나죠? 백락. 백락과 같은 말 전문가는 불상유, 항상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어떻다는 얘기예요? 고로, 이러한 연고로, 비록, 숫자죠? 비록 유, 명마, 명마가 있다 할지라도, 이건 단지란 뜻이에요. 단지, 이것과 같은 말이죠. 욕, 욕된대요. 어디에서? 노예의 손에서 욕. 우리 한국어도 욕받다라는 얘기 뭐예요? 고생한다라는 뜻이죠. 비록 이러한 연고로 비록 명마가 있다 하더라도 노예의 손에서 고생만 할 뿐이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느냐? 변사. 이건 나란히 변 혹은 병 이렇게 읽는데 나란히 죽는데요. 에서 어디에서? 조력지간. 이게 어려운 말인데 뭐 찾아보니까 마구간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하나는 말 먹이통이고 다른 하나는 바닥에 까는 널판지래요. 그러니까 마구간이죠. 마구간 사이에서 다른 말들과 나란히 죽는다. 그래서 이 천리, 천리로서 청해지지 못한다죠. 부정어. 그래서 천리라는 명예로운 이름으로 불려지지 못한다. 자, 마저 해석을 해보죠. 말이 간다. 얼마를? 천리. 이렇게 해보죠. 자는 여기서는 녀석, 사람이 아니니까 녀석이라고 할게요. 말이 간다. 천리를 가는 말은, 그런 녀석들은 일식 한 번씩 먹다죠. 먹으면 혹은 때로는 진, 다 한대요. 다 먹는데요. 속 일석. 이 속은 곡식을 의미합니다. 일석, 이거는 단위죠. 뭐 저도 정확히 몰라요. 요즘 어른들 쓰시는 뭐 한 말, 깨 한 말, 뭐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옛날에 그런 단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뭐 많이 먹는다는 의미였으니까 일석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몇 킬로그램인지는 저도 모르겠으나 천리를 가는 그런 녀석들은 한 번 먹으면 때로는 곡식 일석을 다 먹기도 한다. 식 맞아. 이때 식은 먹이다. 누구를? 말을 먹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식마자. 말을 먹이는 사람은 굳이 모른대요. 그것이 기, 능히 천리를 가는 것을 모르고서 그리고 식, 먹인다. 이때 식은 먹다가 아니라 먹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의 식은 먹는다고 뒤에의 식은 먹이다. 이렇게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이게 천리마, 얘가 훌륭한 말인지 모르고 그냥 똑같이 그냥 밥을 주는 거죠. 많이 먹어야 천리를 달릴 수 있는데. 시마야, 이 말이라는 것은 수, 비록 이 말은, 이때 이 말은 비록 유, 가지고 있대요. 무엇을? 천리지능, 천리를 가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식불포, 먹어도 불포는 우리 포만감 할 때 포자죠. 먹어도 배부르지가 않아서 역부족, 힘이 부족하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 이는 재주, 미는 이때는 외관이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재주와 그 드러남이, 그 겉모습이 불, 외견, 안 한다는 거죠. 어떻게? 밖으로 견. 이때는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 밖으로 보여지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해야겠죠. 이 말은 비록 천리를 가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식불포, 먹는 게 배부르지 못해서 힘이 부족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얘기예요? 재주와 천리를 가는 재주와 이런 외모가, 겉모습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건 차죠. 또한 뭐다? 욕. 뭐뭐 하고 싶다죠. 여, 더불어. 상마는 보통 말이죠. 상마는. 우리가 상자가 일상상이죠. 일상할 때 상자죠. 보통. 일상적이지 않은 상황을 우리 뭐라고 합니까? 비상이라고 하죠. 네. 여기서는 보통 말과 등, 같이, 불가득, 네. 불가득, 얻어지지 않는다. 안, 이거는 의문사입니다. 어찌 구하느냐. 무엇을 구해요? 그것이. 이때 그것은 바로 앞에 얘기한 말이겠죠. 천리마. 능히 천리를 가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겠느냐. 자, 이 부분 잠깐 다시 한번. 또한 뭐뭐 하고자 한다. 보통 말과 더불어 같아지기를 원하지만 불가득, 그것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뭐예요? 보통 말처럼 되고 싶어도 천리마는 고사하고 그냥 평범한 말처럼이라도 되고 싶은데 얘는 항상 배가 고파. 어떤 사람 그런 사람 있잖아요. 똑같이 먹어도 배고픈 사람 있죠. 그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 그것이 능히 천리를 가기를 기대하겠는가. 자, 이런 내용인데요. 자, 천리마의 처한 상황은 어떤가요? 재주는 있으나 자기를 알아봐주는 사람을 못 만나, 혹은 때를 못 만나, 사람을 못 만나 고생하고 있는 것이죠. 자, 정답은 이렇습니다. 회재불우. 이거는 이제 번체자로 적은 거고요. 밑에가 이제 간체자로 품을 회자입니다. 품을 회자. 가지고 있다. 해부의 뜻이에요. 해부. 가지고 있다. 재능은 가지고 있으나 불우. 우는 만나다죠. 만나지 못했다. 누구를 못 만난 거예요? 좋은 때와 좋은 사람. 우리 불우이웃이란 말 들어봤죠, 여러분들? 불우는 만나지 못한 것이죠. 좋은 때와 사람을 만나지 못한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서 불우는, 불우이웃 할 때 불우는 형용사화가 된 것이죠. 불쌍한, 안타까운 상황을 의미하는 형용사가 된 겁니다. 그래서 회재, 불우, 재주를 가지고 있으나 때를 만나지 못한. 자, 한글로 풀이한 걸 볼까요? 재주를 품고 있으면서도 시절과 사람을 만나지 못한 사람을 표현하는 고사성어입니다. 회재불우. 역시 현대 한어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중국어 한번 볼까요? 有才能, 재능은 있다. 而 그러나 不受重用, 네. 재주는 가지고 있으나 그러나 중용을 받지 못하다. 이렇게 써도 되고요. 밑에 한번 보죠. 指 가르친다. 무엇을 가르쳐요? 人 사람이 不得志 얻지 못하는 거죠. 뜻을 얻지 못하는 거. 즉 没有机会 기회가 없는 것이죠. 어떤 기회? 施展 시전하다는 말 여러분 들어봤어요? 자기 실력을 발휘하는 걸 시전한다고 그러죠. 施展自己的才能. 네. 기회를 갖지 못했어요. 어떤 기회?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시전할 기회를 갖지 못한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뭐 회재불우라는 이제 고사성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정리하면은 역시 문제의 영역 한번 보죠. 고전 산문 중에서 최다 빈도 출제하는 한유의 잡설이고요. 한유의 잡설 문제를 좀 꼬아서 냈어요. 바로 고사성어로. 출제 의도, 고전 명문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있는지, 중국에서 상용되는 성어의 의미를 아는지, 뭐 기타 의견은 이미 얘기를 했고요. 역시 중어중문학과의 어떤 고사성어 수업을 들으면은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풀어볼 문제는 2006년 12번, 2006년도에 출제된 임용고시 문제 중에서 12번 문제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